이사야서 9장 8절로 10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으로는 구약성경 978쪽에 있습니다. 이사야서 9장 8절로 10장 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가운데 9절에서 10절 그리고 13절만 세 절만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 찾으신 줄로 믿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 것이어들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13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하여도 그 백성이 자기들을 치시는 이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만군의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도다. 아멘. 하나님 앞에 드려진 헌금 있습니다. 1000번째 헌금 최대승 김민경 집사님 주연하니 하나님 앞에 1000번째 헌금 드리셨습니다. 최대창 구본중 성도님 하나님 앞에 1000번째 헌금 드리셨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귀한 은혜를 우리에게 아버지 허락하여 주심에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음이 정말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 깨닫는 은혜를 오늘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고, 주님 앞에 예배드리는 가운데 주님이 나에게 우리에게 하시는 그 말씀이 무엇인지 더욱더 주님께 귀 기울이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주님 앞에 드리는 귀한 아버지 마음이 담긴 기도 제목이 담긴 아버지 귀한 헌금이 있습니다. 아버지 이 귀한 헌금 가운데 담긴 그 기도 제목을 주님께서 들으시사 그 가정 가운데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그 자녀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언제나 넘치는 주님의 축복과 은혜가 그 가정에 흘러 넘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주님 앞에 예배드립니다. 이 시간 가운데 주님으로 영광 받으실 것을 믿으며 오늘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 샬롬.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림으로, 또 오늘 하루를 주님께 온전히 맡김으로 나의 힘이 아니라 오직 주님의 힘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저희 교회 4층이 공사 중에 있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예배드리는 공간을 확보하기 위하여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데, 이 모든 공사가 잘 맞춰질 수 있도록, 그리고 또 그곳에서 예배드리는 우리의 모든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의 성령님의 귀한 역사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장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공사라는 것은 무엇인가를 새롭게 지을 때 혹은 또 다시 지을 때 혹은 변화를 줄 때 진행하게 되는 것이 바로 이 공사입니다. 그리고 이 공사에는 많은 시간과 또 많은 재정이 들어가고 많은 인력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공사라는 것은 단순히 건물만이 아니라 우리의 인생이나 혹은 기존의 것에 변화를 주거나 변경을 하거나 완전히 새롭게 할 때 또 공사 중 공사한다라는 표현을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공사의 기본은 기존의 것을 깨끗하게 하고 또 새롭게 하는 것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이 바로 공사입니다. 새로 시작되는 공사도 공사의 현장을 깔끔하게 또 용도에 맞게 치우고 시작하듯 우리의 인생과 삶의 공사도 우리의 묵은 것을 깨끗하게 하는 것으로 시작하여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 공사와도 같은 현장을 표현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이사야서 9장 10절의 말씀입니다. 벽돌이 무너졌으나 우리는 다듬은 돌로 쌓고 뽕나무들이 찍혔으나 우리는 백향목으로 그것을 대신하리라 하는도다. 무너졌으니 새로 세워야 한다라는 이 말씀은 너무나도 당연한 말씀입니다. 공사를 해서 다시금 지어 올리는 것이 당연히 맞는 말씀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신앙도 그러하듯 반드시 무너진 부분이 있으면 새롭게 쌓아 올려야 하는 공사가 진행되어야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구절은 실은 굉장히 마음 아프고 굉장히 끔찍한 장면의 공사임을 우리가 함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10절의 공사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이사야서 9장 8절에서 9절입니다. 주께서 야곱에게 말씀을 보내시며 그것을 이스라엘에게 임하게 하셨은즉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 것이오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이 교만하여 완악하여 그들 가운데 심판을 내리실 것이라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을 수없이 경험하고 맛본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 또한 말씀하시면 그 심판 또한 반드시 이루실 하나님이라는 것을 이 백성들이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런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의 선언을 듣고서 지금 10절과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뭐 하나님이 허무시면 이전 것보다 좋게 다시 지으면 되지, 더 좋은 재료로 더 멋지게 지으면 끝이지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심판을 그냥 가볍게만 생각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다.
그냥 자신들의 땅과 건물이 조금 훼손되고 몇몇은 죽겠지라고 가볍게만 생각하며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을 제대로 바라보고 있지 않으며 그 심판 가운데 담긴 하나님의 뜻을 전혀 바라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들의 가장 큰 실수와 잘못은 심판을 떠나 하나님을 너무나 가벼이 생각하고 심지어는 그 하나님을 자신들이 대체할 수 있는 무엇인가로 바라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그럼 뭐 그 정도 내가 견디고 다시 지으면 되지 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 지금 이 이스라엘의 너무나도 잘못된 모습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교만하고 거만하며 역겨운 모습이 아닐 수 있겠습니까? 지금까지 충분히, 아니 넘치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였음에도, 이미 충분히 그 끔찍한 심판을 경험하였음에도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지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니 절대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서도 망하지 않을 것이라는 그러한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의 심판을 자신들의 능력과 힘으로 손쉽게 다시금 회복될 수 있을 거라 말하고 있는 너무나도 끔찍하고 너무나도 오만하고 교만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번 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은 정말 어불성설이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심판을 즐거워하시거나 심판을 즉시 내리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출애굽기 34장 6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앞으로 지나시며 선포하시되 인자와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라. 아멘. 출애굽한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하나님을 분노케 했을 때에 하나님은 크게 진노하며 이스라엘 백성들 모두를 진멸코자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때 모세가 목숨을 걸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진노를 멈춰달라 말하였고, 이에 하나님은 뜻을 돌이키시고 진노를 거둬들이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모든 일을 아시면서도 진노를 거두셨지만 막상 산에서 내려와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대신에 금송아지를 만들고 경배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 모습을 본 모세는 화가 치밀어 올라 받았던 십계명 돌판을 땅에 던져 깨뜨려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돌판을 다시 받기 위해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갔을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자신의 성품에 대하여 출애굽기 34장 6절과 같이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비롭고 은혜롭고 노하기를 더디하고 인자하시며 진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한 번 화를 내실 때는 우리가 한두 번 살짝살짝 찌르듯이 그냥 조금 이렇게 떠보는 듯이 화를 내시는 것이 아니라 오래 오래 참으시다가 우리에게 화를 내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깨달아야 합니다. 따라서 우리는 성경을 묵상할 때 하나님이 분노하셨다, 진노하셨다라는 표현이 등장한다면 정말 그 부분을 조심히 또 자세히 묵상하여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진노하시고 분노하시는 부분이 어떠한 부분인지, 혹 나에게 나의 삶의 모습에는 이러한 하나님의 분노케 하는, 하나님을 분노케 하는, 하나님의 화를 불러오는 모습이 나의 삶 가운데 있지는 않은지 조심히 반드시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노하시기를 더디하시는, 오래 참으시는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이시지만 또 사랑의 하나님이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지금 자신의 백성, 하나님의 택하신 자녀들에게 모독을 당하고 계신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허무신다고? 그러면 다시 짓지 뭐. 이게 얼마나 하나님을 모독하고 하나님을 가벼이 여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입니까? 이게 얼마나 끔찍하고 징그럽고 수치스러운 모습입니까? 이제 하나님께서도 참을 만큼 참으셨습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펼쳐진 손이라는 표현이 계속해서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17절, 12절, 21절 그리고 마지막 10장 4절까지 계속해서 하나님의 심판의 손이 펴져 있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참아오셨던 그 노를 말씀하시며 이스라엘 백성들을 손 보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원래 하나님의 손과 팔이 펼쳐져 있다라는 표현은 구약 성경에 굉장히 긍정적인 의미의 표현이었습니다. 애굽 가운데 노예 생활로 힘겨워 고통을 호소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그 손을 펴셨습니다. 사망과 죽음의 구렁텅이에 있는 그들에게 강한 손을 펼치시사 자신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손과 팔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팔과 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을 들어 올리시는 긍정의 의미의 은혜의 손과 팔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오늘 본문에서 그들에게 펼치신 이 팔이 구원과 승리의 팔이 아니라 심판의 팔로 바꾸셨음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감정에 따라 아무 이유도 없이 변덕스럽게 그냥 자신의 감정을 바꾸시고 그 은혜를 거두시는 분이 절대로 아니십니다. 즉 하나님은 이 은혜와 돌보심의 팔이 바뀐 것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앞서 말씀하셨던 것과 같이 하나님을 가볍게 생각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교만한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교만하고 오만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너무나 쉽게 생각하고 하나님을 무시했던 것이 하나님의 이 팔과 손을 바꾸실 수밖에 없던 이유였습니다. 하나님을 우습게만 바라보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켰을 리 만무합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렇게 저렇게 살라고 하신 그 모습대로 살아갔을 리 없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즉 세상과는 다르게 오직 하나님의 백성답게 세상의 가치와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가치와 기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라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이 전혀 듣지 않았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 이사야서 9장 14절에서 16절을 보면 백성을 올바르게 하나님의 길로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여야 하는 자들이 오히려 그들을 잘못된 곳으로 거짓으로 미혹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세상의 가르침과 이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양육하여야 될 그 장로들, 그 리더들이 오히려 세상의 거짓된 가르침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고 미혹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은 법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되는 사람들이 오히려 세상의 가르침을 가르치고 있으니 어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이라도 듣고 따라갈 수 있었겠습니까? 그들의 영적 부패와 타락은 그냥 국가적으로 전체적으로 그냥 총체적으로 아주 그냥 완전히 타락한 상태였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말 그대로 부패 공화국이라고 불리는 말이 너무나도 그들에게 잘 어울릴 정도로 총체적으로 타락한 국가였습니다. 이러한 부패의 시작이 어디로부터였는지 이사야서 9장 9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 곧 에브라임과 사마리아 주민이 알 것이오늘 그들이 교만하고 완악한 마음으로 말하기를. 그 부패의 시작은, 그 부패 공화국의 시작은 그 리더들로부터도 맞지만 실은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교만한 그 모습으로부터 시작된 것이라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을 자신들의 힘으로 어찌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그들의 모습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들의 뜻대로 살아가고 다른 자를 생각하지 않고 자신만을 생각하며 이기적으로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이 펴신 하나님의 그 심판의 손을 다시금 거두지 못하게 하신다라고 오늘 말씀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반드시 오늘날을 살아가는 이 삶 가운데 명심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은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맞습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을 죽음의 골짜기로 보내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설령 우리가 죽음의 골짜기로 가고 있을 그때라도 그 또한 절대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어떻게든 하나님의 뜻으로 돌리고자 하시는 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의도적으로 무시하고 앎에도 그대로 살아가지 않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가벼이 생각하며 그렇게 살아가며 하나님의 인내심을 시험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사랑과 은혜의 손의 용도를 바꾸실 수 있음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나의 삶 가운데 펼쳐져 있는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의 손이 혹 다른 손으로 바꾸시게 하는 나의 삶의 모습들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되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그 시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그 사랑을 내가 온전히 잘 묵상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합당하게 살아가는 모습으로 가지고 하루를 살아가고 있는지 반드시 생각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나에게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답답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을 변하게끔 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는 하루를 살아가는 저와 성도님들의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고 또 기도하게 하시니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주님, 우리의 삶이 혹 주님 앞에 교만하지는 않은지, 주님의 말씀을 의도적으로 내가 돌이켜 무시하고 있지는 않은지 주님 앞에 내려놓고 나아가고자 합니다. 주님, 혹 나의 마음 가운데, 나의 삶 가운데, 나의 영 가운데 주님을 의도적으로 외면하고자 하는 모습이 있다라고 한다면 주님, 이 시간 돌이켜 주님 앞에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주님의 그 크신 능력의 팔을 혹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제한되고 한정하고 있지는 않은지 아버지 주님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그러한 모습이 있다라고 한다면 내가 주님이 되어 내가 하나님이 되어 살아가는 그러한 모습이 조금이라도 있다고 한다면 주님, 이 시간 주님 앞에 내려놓고 오늘 하루 다시금 주님을 이 세상의 주권자이자 창조주로 고백하며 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살아가고자 합니다. 주님 앞에 나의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가고자 하오니 아버지, 나의 모든 삶을 주님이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해 주실 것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